예. <clears throat> 오늘은 어, 진득하지 않으면 아무런 결과도 낼 수 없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치과를 자주 옮기는 치과의사들이 있습니다. 어, 치과를 자주 옮기는 치과의사들은 이 병원에서 <clears throat> 이제 개원 입지를 여기로 생각을 하고 깃발을 꼽고 거기서 일을 했는데 수익이 생각보다 자기 생각보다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아, 자리가 안 좋아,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개원한 거를 이제 다른 데 인수를 하거나 팔고 음, 이제 다른 데로 갑니다. 잘 되는 치과를 제가 하나도 못 봤어요. <clears throat> 그런 사람들 중에 잘 되는 치과를 제가 하나도 못 봤습니다. 직원을 뽑을 때도 직원 이력서가 있는데 이력서에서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일하고 자꾸 이렇게 관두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통 이제 직원들이 일하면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일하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일 년, 저기서 이 년, 여기서 일 년. 직원들 이력서에서도 그거를 <clears throat> 백 퍼센트 다 안 믿습니다. 백 퍼센트 다 안 믿는데 하여튼 한 병원에서 진득하게 오래 일하는 사람들이 있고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일한 사람들은 보면 실력의 형상, 성상, 상상이 <clears throat> 실력의 향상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어, 어린 연차 때는 그래도 뭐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원장이 좀 지나치게 이상해가지고 병원을 옮길 수가 있겠죠. 자기가 첫 번째 일한 병원이 있는데 첫 번째 일한 병원 원장이 좀 지나치게 이상해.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옮긴 그런 일이 한 번 정도는 있을 수 있죠. 한 번 정도는 있을 수 있지만 자기가 가는 곳마다 그렇게 될 수는, 그런 이상한 원장들이 계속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본인 문제죠. 근데 우리가 원장의 스타일을 깨닫고 어떤 원장이든 간에 잘 되는 병원들은 이유가 있어요. 다 잘 되는 병원들은 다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를 파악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한 자리에 꾸준히 있으면서 뭔가를 갈고, 제가 공부를 해도 그래요. 어떤 영역에 발을 들여서 열심히 공부를 해도 일 년 만에 뭔가를 성취하기는 극도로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맛만 조금 보는 거예요.
저 교정 공부를 한 지가 이제 올해로 구 년째네요. 이제 계속 교정 공부를 하고 교정 환자도 보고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는데 아직까지 모르는 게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임플란트도 아직까지 모르는 게 있죠. 임플란트는 교정보다 훨씬 오래됐는데. 그렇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있으면서 알아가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한 자리에 오래 있지 않거나 뭔가를 꾸준히 하지 않는 사람들은 실질적인 실력의 향상을 기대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자주 가는 미용실이 있습니다. 이제 저, 저는 뭐든지 간에 끈덕지게 꾸준히 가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미용실, 그 미용실을 지금 한 삼 년째 꾸준히 다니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미용실을 자주 바꾸지 않았어요. 근데 자꾸 사람이 바뀌어요. 무슨 미용실 있으면 그 원장님 또 어디 가고 없고, 또 어디 가면 또 그 원장님 어디 가고 없고, 그럼 다른 원장님들한테 머리를 깎죠. 다른 원장님한테 머리를 깎다 보면 막 중구난방이 되거든요. 아, 이건 아닌가 보다 하고 옮겨서 괜찮은, 괜찮은 분이 이제 제가 이제 확보가 된 거죠. 야, 이 사람한테 머리 깎았더니 항상 결과가 안정적이고 만족적이야. 만족해. 그러면 그분한테 계속 머리를 깎는데, 그래서 이제 그분이, 그분은 그분 자기가 사장이니까 어디 도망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미용실이 없어, 없어질 수는 있겠지만 뭐 잘 되니까 안 없어지겠죠. 그래서 원장님한테 이제 머리를 깎는데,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원장님이 사업을 확장을 하려고 합니다. 사업을 확장을 하려고 하면 제일 큰 문제가 뭐냐고 했더니 역시나 구인난이래요. 그러니까 디자이너들이 많아야 되는데 사업을 자기가 머리를 다 깎을 수는 없으니까, 그 많은 손님들 머리를 다 깎을 수는 없으니까 다른 디자이너들을 구해야 되고, 디자이너들이 들어오면 그 처음에 들어올 때는 조금 아쉬운 디자이너다 하더라도 자기가 계속 가르치면 되잖아요. 뭐 가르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하여튼 뭐가 됐거나 길은 있잖아요. 근데 어 여자 디자이너들은 시집 가고 나면 일단 안 하려고 하고, 아니면 뭐 귀혼한다거나 그렇고, 이제 남자 디자이너들은 그나마 좀 하는데, 디자이너들 중에서도 거의 뭐 보따리 장사하듯이 여기서 두 달 저기서 세 달 뭐 그렇게 일하고 자꾸 가시는 분들이 많다 그래요. 그런 사람들은 돈을 못 모읍니다. 돈을 못 모으고 실력도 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디자이너들이 귀하거든요. 미용, 그러니까 크게 하려고 하는 데는 많고, 헤어샵 크게 뭐 네트워크 형태로 크게 하려고 하거나, 사람이 다 똑같죠. 뭐 좀 잘 되면 사업을 확장하고 싶잖아. 사업 확장하고 싶으면 사람을 쓰고 싶고. 그런데 이제 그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다 그래요.
그 디자이너들 보면 여기도 조금 저기서 조금 있다가 조금 하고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있다가 뭐, 예, 뭐, 뭐 자리 없어? 나 자리 없어. 그래서 자리가 없지 않기 때문에 지방으로 가서 뭐 조금 하다가 이쪽에 가서도 조금 하고 저쪽에 가서도 조금 하고 뭐 자기 벌 돈 있으면 또 안 나와버리고 뭐 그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안 늘죠. 실력이 절대 안 늡니다. 일에 대한 어떤 자긍심이라든지 어, 일에 대한 보람을 찾기도 어렵습니다. 결과도 안 좋습니다. 꾸준히 해야 됩니다. 모든 일은. 결과가 안 나와도 꾸준히 해야 돼요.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믿고, 아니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겠다고 믿고 꾸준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깃발을 한번 꼽았으면 거기서 끈덕지게 밀고 나가는 맛이 있어야 돼요. 어, <clears throat> 직원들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직원은 한 병원에서 오래 일한 직원들입니다. 한 병원에서 육 년, 칠 년, 팔 년 이렇게 일한 직원들이 있습니다. 이력서 보면 그래요. 칠 년, 팔 년 이렇게 일하고 일을 그만둘 때 여직원들이니까요. 치과는 대부분의 경우에 이제 주된 이유는 결혼입니다. 결혼. 결혼과 함께 이사를 하게 되면이나 이제 출산하게 되면은 그 일을 그만두게 되죠. 일을 그만두게 되고, 일을 그만두면은 이제 어쩔 수 없이 경력이 단절이 일어나고, 저는 경단녀란 말을 잘 모르겠어요. 경력이 단절됐다고 해서 그 사람의 업무 실질적인 실기 업무 능력이 떨어지는 거는 저는 거의 못 봤습니다. 체력이 떨어졌다면 제가 할 말은 없는데, 제가 옛날에는 이십 대 여성들을 위주로 썼거든요. 삼십 대 여성들, 제가 저도 나이가 삼십 대였으니까 삼십 대 여성들이 이제 제 말을 좀 잘 안 듣고, 원장이랑 나랑 나이도 같은데 뭐, 그래서 말을 잘 안 듣거나 뭐 하여튼 그런 문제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보다 통제가 어렵더라고, 그 사람들은. 또 결혼하고 남편들이 돈을 웬만큼 벌면은 수틀리면 안 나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랬는데, 어, 지금은 제가 제일 좋게 생각하는 그룹이 결혼을 하면서 일을 그만뒀는데 출산 육아를 웬만큼 하고 애들이 뭐 한 뭐 오 학년, 사 학년, 오 학년쯤 되면 다시 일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일을 다시 하는 사람들을 제가 제일 좋게 생각합니다. 그 사람들은 굉장히 일을 열심히 하고 되게 헌신적으로 잘해요, 일을. 그러니까 나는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로 병원이 다 구성됐으면 좋겠어. 물론 뭐 젊은, 젊은 여성들도 좋지만 확실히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서 일을 그만두게 되면 우리가 오랫동안 키우던 사람들이 갑자기 구멍이 뻥 하고 생기니까 병원에 타격이 있기는 하거든요. 그 뭐 욕심이지, 욕심인데 뭐 다 백 점 맞을 수는 없지만 하여튼 그렇다는 거죠. 그 꾸준히 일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냅니다. 아니, 그래서 한 번 정도, 한두 번 정도 바꿀 수 있죠. 예, 바꿀 수 있습니다. 바꿀 수 있는데 계속 꾸준히 일하는 사람들은 딱 보면 틀려요. 적응하는 속도부터 딱 틀려요. 한 자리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적응하기 힘들지 않냐? 그렇지 않습니다. 한 자리에 오래 있었던 사람들은 그 자리에 있으면서 있던 불합리함이라든지 불편함 이런 걸 다 견뎌낸 사람들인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를 체득한 경우가 많습니다. 속이 썩어 문드러져도 앉아있는 사람이 강하다고요? 환자가 아무리 보기 힘들어도 이 환자를 끝까지 내가 책임지겠다는 마인드로 계속 치료를 하는 게, 환자가 이제 아, 난 너한테 치료 안 받을래 그러면서 가면 어쩔 수 없지만 뭐, 뭐 이렇게 힘들고 저렇게 힘들고 <clears throat> 저는 곱추 환자도 봤고요. 정신질환자도 많이 봤습니다. 소화 중에 컨트롤이 굉장히 안 되는 환자도 봤고요. 그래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게 보기 힘든 환자들, 그다음 딴 치과에서 이제 못 본다고 해서 밀어낸 환자들을 저는 많이 봤거든요. 볼 때는 힘든데 보고 나면 항상 배움이 있어요. 진득함이 필요합니다. 무슨 모든 일을 할 때 진득함이 필요해요. 지금 당장 결과가 안 나오지. 당연히 안 나옵니다. 당연히 안 나오는데 그거를 그게 안 되는 거다 이래 생각하시면 안 돼요. 주식도 그렇죠. <clears throat> 저는 코인은 하지 않습니다. 코인은 어, 너무 이제 변동성이 심하고 실존하는 가치가 없는 화폐 대체제라서 이런 것들은 실질적으로 뭔가가 성장한다는 결과에 대한 부산물로 경제가 성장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코인은 하지 않았어요. 코인 하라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코인은 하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돈을 원화를 달러로 바꿔두거나 그런 행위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실질적인 가치가 발생하는 게 아니라 환율 때문에 발생하는 환차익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하지 않는데, 주식은 주식은 전 이천십구 년도부터 했었거든요. 주식 이천십구 년도에 되게 좋았어요. 이천이십 년도도 좋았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정체를 하더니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냥 막 무지막지하게 지금 내려가고 있죠. 그럼 아이쿠야 하면서 팔아야 되는가? 아닙니다. 전 그래 생각하지 않습니다. 계속 진득히 가져갈 생각입니다. 몇 년이 됐거나 간에 계속 이렇게 버틸 생각이에요. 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주식이 많이 떨어져도 나름대로의 가르침은 있는 거죠. 아, 이런 거는 <laughs> 계속 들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였구나. 아니면 올랐으면 역시 그때 내가 올바른 선택을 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성급하게 결과를 보려고 하시는 분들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절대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무조건 진득하게 오래 버티고 있으세요. 그래야 결과가 납니다. 잊으시면 안 됩니다.